어우씨.
뭐야, 막았는데?
힐 밴 두 명?
네, 두 명.
라인 주방 빠진 거 부조화예요. 자방도 빠졌다. 라- 자리야 보실? 필인데? 라인 보실? 라인 부조화예요. 주방 없어요. 얘는 자리 없어서. 라인 라인 계속 계속 밀고 가요. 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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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루시 어딨어?
제가 화면 밀게요. 아나님 앞에 가서 힐 주세요.
네.
Thank you.
여기 이 층에 뭐 있다. 자리인가? 오른쪽이요.
자리야 같은데.
라이켜야 되나?
넹.
루시오 컷.
야타 화물이에요. 루시 없고. 아나 원일이에요.
루시오. 이거 나노 줬어.
나이스 라인님.
우리 디바 자는
우리 원일? 뻥 있다.
라이터피.
힐 밴.
이게 힐 밴이 안 먹히네.
루시오 도착.
아, 거기 있어요.
이거 화물 밀어서 초월 느려요.
치, 방금 부스터 썼는데.
우리 뽕라인 자탄 될 텐데. 까비. 라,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아이고, 막 자폭 괜히 던졌네.
Nice. 어, 나이스.
오잉?
와우. <laughs> 포기한 것 같던데, 라인.
나이스.
뭐지? Good good good.
아, 나노라인이라 다 때려잡을 줄 알고 자폭 괜히 썼네 이랬는데 다 잡았네.
<laughs>
근데 이제 자탄 있겠다 슬. 어, 누웠어.
아이, 망치를 안 써.
아니 나 한 발도 못 때려봤는데 아직?
아이고.
라인 라인 필이야.
누웠어요.
루시님 저 없어요 초월.
또 살려줘.
나이스. 비트 잘 아꼈다.
담배 없다, 디바니 빼야 돼.
씨. 자폭 항강 한 번 못 먹었다.
라인 부조화예요? 필 필. 초월 쳤어요. 선초월.
어?
선초월.
써줄게.
원, 오!
어?
아이고, 우리 자리 없고.
아 모아쏘기 모아쏘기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씨.
다음 턴.
뚝배기 터졌네. 자탄 안 쓸 것 같아. 라인이 그냥 빼보죠? 빼야 될 것 같아.
아, 야, 루시가 밀었어.
커 커 아나커 아나커.
어, 할만한데 이러면?
자리야, 자리야 갈린 거 자리야.
알아요.
와, 이걸 몇 타이밍인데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앞에 누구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인필.
자리야, 까비, 까비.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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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예요? 아이고, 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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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타, 야, 타, 야, 라, 라, 루시오. 가.
라인 죽겠다.
와!
어, 나이.
한다.
이걸 아나가 재워버리네.
아, 죽었다. 빼야 될 듯?
어, 앞에 자리 케어 가능?
좋아하는 달아났어요.
먹히는 중, 먹히는 중.
어.
어어어, 어, 나이스.
자폭 찼어.
가자, 자자 해보자.
오케이, 자자, 자자.
그때 말해요. 부스터 있는
얘네들 너 스피커.
라인, 라인 주방 빠진 거 보자. 이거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아니, 너 말레바자 탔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왜 오른쪽 자리야 갈렸어요?
자리야 뒤에 날라간 거.
야, 나 자르고 올게. 마무리할게.
어머니 피가 아닌데?
디바, 디바. 왼쪽 힐러, 힐러 셋. 나이스.
루슈 왼쪽.
아까비. 아, 예상 필이었.
이거, 이거 거점 디바 오른쪽 비벼요?
왼쪽 루슈.
오른쪽 디바 비벼요?
어, 우리 라인 탄다, 우리 라인 탄다, 죽어요?
디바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죽였다.
오, 하나님 나이스.
야씨, 자리야, 딜 동이야, 뭐야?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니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내가 들금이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인 필. 아우 씨 까비. 커, 커, 커.
얘네 왜안 와?
홀리 쉣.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죽여버려.
뺄게요. 자리야님 수면 조심.
자리야 자요.
빼는 게 낫죠.
자라 잔다.
봐라 하자마자.
아, 이거 맞돌 남겼다, 맞돌
라인 주방 빠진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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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다 던졌다.
라인 힐 밴,
남겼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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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힐 밴.
아니 방벽 거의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저 하나 못 먹었다. 하나 줘, 한 명?
방벽 다 갈긴 했어요.
한번 빼봐.
나이스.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보실?
야,
아, 존나 아파.
선초월.
나 탄 있어.
오케이.
송하나거든?
어, 자탄 바로 막자. 소가 날 때.
오케이.
그냥 앞에 박을게요 그냥. 어, 좀만 더 줘볼래 라인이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방 빠졌다.
어, 쉣.
지금 박아도 돼.
뭐 돼요?
메카 탔어, 메카 탔어, 메카 탔어.
공 하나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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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지금 안돼, 지금 던지면 안돼.
탔다 탔다.
이속 끼고 쭉 빼자.
아.
망치 있어.
라인, 라인 가능? 뭐, 쑥필살게 탔어.
라인 방벽 갈았어요.
라인, 라인 부조화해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아이고. <laughs> 미친.
아, 이거 저건
망치만 막아주면 할만하거든.
압박 던진다. 라인 돌진 있어?
장전.
아, 안되겠다, 이거 안되겠다.
뽕, 뽕 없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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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아, 뺐다가 두 칸 주고 가도 될.
어, 먹겠다, 먹겠다. 어, 빼다가 가, 빼고 가.
오케이, 오케이.
자리, 아, 디바고 한번 던져보자.
빨리, 대기, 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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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던지면서 들어가자.
나이스. 됐다 됐다 이거.
나 이거.
저 초월 탔어요, 선초월.
오케이.
또 갈았다 라인 볼게.
아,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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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어이구. 아, 나님!
오, 이거 되나?
어, 나이스. 뭐야. <laughs> 아!
아 네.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비비고 있긴 한데 이거 안 된다.
루시우 컷이거든?
터진다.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이거 자리야 뽕 줘도 돼. 아이고, 밀렸네.
아이고, 괜찮아요. 까비, 까비.
밀렸다.
장전이에요, 장전.
어, 근데 피가 너무 빨리 빨려서, 이건.
다 왔나?
아, 네, 다 왔어요.
네. 우리 기다 아,
자리야, 차요? 망치?
아, 화면 먹었다.
뺐는데?
쏘리.
선초월.
못 먹었다 진짜.
라인, 부조화예요. 힐 밴.
와, 헬멧 많이 대박인데?
라인, 라인, 한, 라인 한 대만.
저거는 왜 그러냐?
개꿀, 갑시다.
나이스. 개꿀, 개꿀.
개꿀, 개꿀.
라인 케어 라인.
여기서 막을게요.
아이고 씨. 라인 다 넣었다.
어, 자리야 필인데?
와우.
자리야 오른쪽 필.
잘가 잘가.
Nice nice.
와우.
Good good.
나이스 뽕.
Good good.
아, 한번 자자 해봐요. 빨리.
자폭이 기다릴게요. 그 차면 말해줘.
커 커. <laughs> 미친, 이게
뭐야.
아,
죽어?
한번 또 가자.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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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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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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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친 조심.
라인 부좋아.
장전, 장전.
이제 메타 없다.
오케이. 야타 왔으니까 뺄게요.
M.
자 해봐요. 아, 과감하게 많이 먹을게요, 형들.
엥.
아니,
헬베니언.
달벤 달벤. 와우. 선초월 누우면 말할게요.
가요.
아, 화물씨 되게 애매하다. 라인 부좋아.
아,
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아, 다 묶었다, 여.
누웠다. 나
어이.
우리 다 넣었다.
누웠다. 아,
자리야 케어 안 된다.
아, 초월인데 한번 하실? 라인 라인 이격 라인 이격.
네, 라인 가요. 어, 얘들 루시가 나본다.
아, 너 누워가지고 딱 건질라는데.
우리 뽕 있거든? 괜찮아, 뽕 줘봐요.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그리고 앞으로 계속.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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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나이스. 앞에 아나 가능?
아이고.
Nice.
나이스.
다 잡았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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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뭐지?
어요.
자리야 안 하지.
왔어 왔어.
나이스.
거리 화강 한번 놓쳤어요.
오케이.
오, 야, 왜 이렇게 아프냐?
장전.
모았어 이게 모았어.
정말 잘못 들어갔네.
라인 필인데 라인 필인데 라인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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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라인 왼쪽, 라인 왼쪽.
때려주실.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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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못 잡네.
자리야 잡고 싶어 디바. 우리 자리야 케어 가능?
맞다, 이거.
Nice nice
아, 송하나 어딨어?
<laughs> 살려, 살려.
어. 어. <laughs>
<laughs>
그 앞에서 맞아 맞으러 올 줄 몰랐지.
nice. <laughs> 아이씨. 선초월.
바다락 갖고
힐벤이요, 뒤쪽.
이게 안 죽어?
루시오.
나이스. 위, 루시우, 루시우.
안 맞아. 하나님 도와줘. <laughs> 나이스.
맨.
오, 나이스, 다
<laughs>
<laughs>
디바님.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어디 갔지? Good, good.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